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감은수가 이 엔인 일 차 코일과 감은수가 N인 이 차 코일로 이루어진 변압기를 나타낸 것이다. 자, 감은수 봅시다. 이 대 일이네요. 그죠? 되겠죠? 그 다음 일 차 코일에는 전압이 이 볼트, 이 차 코일에는 R 저항. 됐죠? 전압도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여기 이 볼트면, 이 볼트면 감은수랑 전압은 비례죠. 여기는 볼트 그냥 V. 그죠? 이 브이면 V. 됐죠? 괜찮지? 그러면 밑에 보면서 체크할게요. 갑시다. 기억번에 일 차 코일의 세기와 방향이 변하는 전류가 흐른다. 자, 일 차 코일에, 일 차 코일에 세기와 방향이 변하는 전류가 흐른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게 바로 교류죠. 교류. 그죠? 변압기는 교류에서 어, 전압을 바꾸는 겁니다. 당연히 맞겠죠. 되겠지? 니은번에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 자, 소비되는 전력. 자, 이거 소비. 소비, 소비. 그죠? 자, 저항에서의 소비는 지금 어떻게 알았었냐면, 결론 소비는 손실이죠. 손실. 이거는 손실력입니다. 손실력. 됐죠? 전력입니다. 그러면 손실력, 피손실은요? 피손실은요? 됐죠? I 제곱 R이었지. 기억날까? I 제곱 R. 그러면 요거를요, I를 한번 체크해보자. I. 자, 여기서 우리 I 구할 수 있잖아. I. 자, I 어떻게 구할 수 있어? I는. I는 R분의 V죠. 자, 그러면 R분의 V 제곱, 그죠? 될까요? 됐죠? 곱하기 R이네. 됐죠? 제곱은 둘 다 제곱인 거야. I가 R분의 V니까. 그죠? 그럼 V 제곱 나오고, 이 가로 벗겨버릴까? R도 제곱 나오겠네. 그럼 지워지면 R분의 V 제곱 나오네. 맞죠? R분의 V 제곱. 그죠? 니은 조심하시고. 선생님 어떻게 했냐면 저항에서의 소비되는 전력은요, 손실인 겁니다. 손실. 잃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I제곱 R로 한 거야. 됐죠? 근데 이게 I 구할 수 있잖아요. I, 그죠? I, 그죠? I는 R분의 V니까 R분의 V를 넣은 거죠. 둘 다 제곱 제곱 한 거야. 제곱이니까. 지워지죠, 그죠? R 하나 남고 V제곱 남네. 그죠? 맞는 말. 니은번. 자, 디귿번에 일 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자, 우리 좀 전에 전류가요, 우리 할 때 이쪽에서 이 차에서 R분의 V였죠. 전류는 전압과 비례, 반비례? 반비례하죠? 우리 감은수는요, 이 대 일이니까 전압은 이 대 일이죠. 전류는 일 대 이죠. 일 대 이. 될까요? 일 대 이입니다. 되겠지? 그럼 일 차 코일은 요거 이인 게 요거니까. 그죠? 요거는 요거 이분의 일. 그죠? R분의 V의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러면 이알분의 V 나오겠네. 이알분의 V 나오겠네. 그죠? 확인될까요? 그죠? 한 번 더. 감은수 이 대 일이니까 됐죠? 전압은 이 대 일 똑같이 비례하고요. 전류는 반비례하죠. 일 대 이 나와야죠. 이인 게 R분의 V야. 그럼 일인 거는 요거의 절반. 그죠? 이알분의 V 나와야죠. 이알분의 V. 되겠죠? 이것도 괜찮네. 그죠? 좋은 문제네요. 이십삼 번. 그죠? 별표 하나 칠게요. 그죠? 혹시 실수한 친구들 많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죠? 자, 별표 하나 칠게요. 이 문제 좋습니다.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